옆 동네 형은 이거 80만원 질러서 바로 괴물 되더라.
<laughs> 이 게임이 현질이 있어요? 80만원을 도대체 어디에서 지른 거야?
2시간 후.
누나, 그냥 50만원 현질 빡 해야 보너스가 더 들어오지. 그냥 빡 하자.
이미 20만원 썼어! 저 위에 사람이 있었어? 일단은 먹고요. 야, 너 붙고 싶냐? 나랑 붙고 싶냐고. 붙고 싶냐고. 붙어, 붙어. 야, 붙어. 일로 와. 붙어. 일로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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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렇게 세! 아니. 아니, 살려줘. 살려줘. NPC가 너무 세. 어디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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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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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갖고 있어. 칼 갖고 있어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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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걔 뒤에 좀 잡아주세요.
개가 아니라 그냥 외계인이랑 로봇이잖아.
배 먹어, 배.
크크크크크.
아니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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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왜 나야? 왜 나야? 개, 개, 개. 야. 쟤 죽었다, 씨. 거봐라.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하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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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살려주세요. 뒤에서 사냥꾼이 쫓아오고 있어요. 둘이 싸운다, 둘이 싸운다, 둘이 싸운다. <laughs>
예, 겨울배가 맛있단다.
개 먹어, 개. 저거! 아! 내 손을 이렇게 빨리 하면 다리가 막 빨라지고 다리를 이렇게 빨리 하면 내 손이 이렇게 빨라지니. <laughs> 이게 게살이었던 거임.
새봄님 공격할 때 스페이스바 누르면 특수 공격해서 더 세게 때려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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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새봄추 야식 지금. <laughs> 일로와, 야식 일로와, 야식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야식 준다며. 젤리 젤리 남자. <laughs> 젤리 젤리 남자는 뭐야? 깜타 그거 아니야? 시카리 훨씬 세긴. 야, 개새봄 일로와 너. 개새봄이야 너 일로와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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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전 고양이에요. 아. 제가 다운받아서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새봄님 새봄님 정말 할 마음은 없지만 난 딱 이 정도로 투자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금액은 얼마 정도 생각하시나요?
벌써부터 나한테 작업 들어가는 거야? 아예 풍월량님처럼 80만원을? 너무 많이 쓰신 거 아니에요? 화가 나셨나? 아니야, 80만원이란 금액은 재밌어서가 아니라 화가 나서 쓰는 금액이야. 메인로 보내서 네, 나한테 쓰기 해서 참나 내가 이런 걸 내 메인로 보내고 6,900원짜리를 한번 결제를 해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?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이걸 어떻게 80만원을 결제하신 거지? 나 정말 이해하기가 힘든.
월보도 안 하는.
거대 진흙계 슈퍼 레어로 가겠습니다. 야, 공격에다 그냥 다 때려 박어. 다 필요 없어. 자, 저 진짜 진지하게 할게요. 진지하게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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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오, 위험했다 위험했다. 성장해 서새봄. 너 1등 할 수 있어. 나이스. 좋습니다. 여기도. 야, 일로와. 너 회색 도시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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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크리트. 일로와. 뭐야. 뭐야, 이거 다 뭐야, 이게 다 뭐야, 이게 뭐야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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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씨, 나 어떻게 살았냐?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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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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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스턴! 그렇지! 나이스! 뿅망치 들고. 야, 이제 사람 만나러 가. 너 자신감 가져도 돼. 나이스! 와, 이건 진짜 뿅.
내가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. 뿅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 사람 뿅망치였어. 오씨, 뭐, 큰일 날 뻔했잖아. 모르고 건드렸어. 아이템 바꿔서, 이건 뭐야? 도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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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 사람 왔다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그래서, 이 사람이 왕인데? 야, 스턴 걸어! 여기다, 여기다. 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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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그렇지! 킹슬레이어! 오이, 오이. 성장해버린 거냐고! 야, 킹슬레이어 가. 스턴 넣어! 그렇지! 잡고, 잡고, 잡고! 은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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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! 은돌아, 엄마야! 은돌아, 엄마야! 나 5등까지 올라왔어, 여러분.
이거 1등 가능할까? 왜 아까 쏘양팀? 맛있게 먹어주게. 맛있게 먹을게요. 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 마. 안 돼! 안 돼! 나 그 부활하려면 어떡해! 이제는요.
놀리거나 놀릴 때는 투수인 척 했던 거였네.
이제는 6,900원 현질이 안 돼.
투수 에반데.
32,000원부터만 돼. <laughs> 내가 아까 그랬잖아. 6,900원짜리로 풍월량님이 도대체 어떻게 80만원을 현질하셨지 했는데 32,000원부터야 이제. 32,000원 할게요. 그거만 하냐고? 그럼 진짜 딱 한 번만 더. 마지막. 당신들이 뭔데?
누나 근데 지금 포기하기엔 눈앞에서 전설게를 들고 쪼매난 돌게 깨부수는 누나의 모습이 아른거리지 않아?
돼지 똥땡이 잼민아. 가자. 나 이제 1등 한다. 이번 판 무조건 1등 할게요. 야 일로와. 야 일로와. 너 일로와. 너 추하게 해. 너 그렇게 도망갈 거야? 아직 여기 전설계 못 봤어. 할 수 있어. 오 좋아 좋아 좋아. 이런 성장 아주 좋아요. 에라이 짜증나서 못 기다리겠네. 오케이 나이스. 좋습니다. 새봄 보호냥인데? 아니 뭐 아이들을 헷갈리게 만들어서 이거 내가 마치 때리면 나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만들어놨어. 안돼! 어이구 이 사람이 먹었어. 야 도망가 도망가. 이 사람 무기 들었어. 야 네가 그걸 먹으면 안 되지 임마. 야 임마. 야 임마 네가 그걸 <laughs> 먹으면 안 되지. 마격을 쳐? 왜 이래 왜 이래. 스턴! 나이스! 그렇지! 지금 몇 더블 킬이야! 꽝! 그렇지. 놓치지 않겠어요. 오케이, 7등까지 올라왔어. 이제 1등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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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? 아! 1등이 죽었나? 꽝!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내가 집권한다. 오, 꽝! 자, 여기도 두 번째 더블 킬!
지금 푸아왕 하면서 너무 찐텐으로 즐기시는 거 아닙니까?
꽝! 그래서 1등 찍었으니까 저는 원이 없습니다. 봄미풍, 봄미풍. 꽝! 니들이 개맛을 알아?